안녕하세요. 4월 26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월요일부터 우리바이오 상한가 수익을 냈는데요. 주식 투자를 이제 잘 하기 위해서는 먼저 종목 선정을 굉장히 잘 해야 되는데, 종목 선정을 잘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저희가 정규 수업 때 다 레슨을 해드리고, 제가 보는 이 HTS의 환경, 차트 세팅을 그대로 해드리기 때문에 이 색깔만 구분할 줄 아시면 여러분들도 다 차티스트가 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죠. 2021년 핵심 포트 전략, 바로 이 첫눈이라고 했어요. 노란색 바탕화면이 보이는 이 첫눈이 핵심 포트다. 그래서 과거에 2월부터 3월까지 이렇게 B구간 하락 추세를 이어가다가 이 첫 번째 신호가 뜨고 두 번째 신호가 뜰 때 하락한 길이만큼 횡보가 나왔죠. 그래서 매물 소화를 마치고 마침내 여기서 첫눈이 내리고 여기 바둑이 신호가 떠서 이날 종가 매수를 했어요. 우리 바이오를. 그러면 저희가 급등주 한 100% 정도씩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종목 선정을 잘 해야겠죠. 그 종목 선정은 제가 잘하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달 수익을 많이 내시고 상한가 수익도 많이 내셨던 거고요. 그러면 이 종목 선정은 잘한다는 이제 전제하에 그 다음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될 규릭스쿨의 이 세 가지 전략, 이거에 대한 설명은 오늘 잘 드릴 테니까 반드시 잘 메모를 하셨다가 이대로만 기계적으로 하시면 여러분들은 주식 투자가 계속 앞으로 복리로 불려나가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될 게 없다. 그러면은 오늘 수익 냈던 종목들을 가지고 이 세 가지 전략이 뭔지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우리바이오가 25% 수익권에 접어들었다. 그리고 진매트릭스가 60% 수익 구간에 접어들었다. 노터스는 지난주 목요일 종가 매수했는데 오늘 5% 수익권에서 반 팔았고요. 동양철관 역시도 반 팔았죠. 5% 수익 챙기고. 이구산업이 이번 달 적금 종목인데 70% 수익권으로 들어갔으니까 이제 100%를 노린다. 적금 종목 DR잼까지. 자, 우리 바이오부터 이제 살펴보면요. 그렇게 해서 우리 바이오를 저희가 이날 첫눈 바둑이가 뜰 때 매수를 했어요. 종가 매수를. 그러고 나서 이제 다음날, 다다음날 이렇게 반 팔았잖아요. 그래서 5% 10%권에서 반을 팔았죠. 그러면 첫 번째 전략, 반반 전략. 반반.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이 아니라 이 반반 전략이 뭐냐면, 저희가 원하는 매수 맥점에 매수를 딱 했다면 수익이 나죠. 수익이 나면 5% 10% 정도 가면 단기적으로 거기서 이제 그 분봉상 고점을 만들고 이제 조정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단기 고점, 이 노란색 라인이 닿는 구간에서 5% 10% 사이에서 이제 반을 챙겨 놓는 거예요.
내가 500만 원치 매수했다. 그러면은 절반을 여기서 익절을 하는 거죠. 그럼 나머지 250만 원 플러스 이 수익금 알파까지 계좌에 남아있게 될 것이고, 그게 이제 위에서 이제 이렇게 고가놀이를 진행한다는 거죠. 그러면 매수 단가가 그 이후로 오나요, 안 오나요? 안 오죠. 바로 이 반반 전략의 기본. 5%에서 10% 수익이 나면 반은 챙겨두고 나머지 반이 매수가 오면 본청. 본청이라는 거는 내 매수가에 그냥 컷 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반반 전략. 첫 번째, 이 반반 전략을 알아두셨다면, 두 번째, 서브 전략. 서브. 이번 달에도 수차례 말씀을 드렸죠. 뭐냐면 매수했는데 이제 수익률이 20% 구간으로 접어든다. 20%. 20% 수익이 났다는 거는 열의 아홉은 거의 매수가 안 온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급등주의 원리가 그래요. 파동의 원리가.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뭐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면 20% 수익 나다가 본전이 오겠지만, 저희는 이 2021년 핵심 포트 전략, 주식의 정답 자리를 노리기 때문에 이게 20% 수익이 났다는 거는 50%, 100%를 갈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포들과 동행을 하면서 저희 계좌를 무럭무럭 키워야 되는데, 두 번째 이 서브 전략이라고 하면 20% 수익이 나면 그 수익 난 주식을 모두 세컨 계좌, 서브 계좌죠. 서브 계좌로 다 주식 이체. 그러면 여러분들이 메인으로 매매하시는 본계좌에 이 주식이 없기 때문에 이제 이거 시세 안 보셔도 돼요. 그냥 시간이 돈을 벌게 해준다는 거죠. 시간이 돈을 벌게 해준다. 그러면 현재 오늘만 상한가니까 벌써 이제 50% 가까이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바이오가. 그러면 서브 계좌에서 그냥 무럭무럭 크게 냅두면 되는 거예요. 본계좌는 본계좌대로 관리를 하면서 매매를 하면 되는 거고, 또 여기에 이제 현금이 생긴 거를 오늘 또 신규 매수를 하겠죠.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서브 전략이 뭔지 명확히 아실 거고, 현재 진매트릭스가 60% 정도는 충분히 수익권인데요. 저희가 이날 매수를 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첫눈이 한 번, 두 번, 세 번째 1, 2, 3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날 잡았어요. 그러고 나서 상한가 목전에 반을 팔았고 17,800원 이날이죠. 이날. 여기서 분홍색 처음 121선은 이제 처음 만나면은 매물대 작용하니까 그래서 반을 팔았죠. 그럼 나머지 반을 가지고 이제 들고 가는 건데, 지금 우리가 1주차 때 배웠던 분식집 패턴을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121선을 한 번, 두 번, 세 번 건들면 어떻다고 했어요? 이제 네 번째에는 돌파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위로 갈 확률이 훨씬 높은 거지, 우리의 매수 단가 여기로 다시 내려올 확률은 극히 적다. 그러니까 열의 아홉은 거의 매수 단가 안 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 서브 계좌들은. 여기서 매수 단가 올라면 하한가 가야 되거든요. 하한가를 가도 못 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주포들과 동행하면서 저희가 지금 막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그러다가 간신히 매수가 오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저점에서 주식의 정답 구간에서 첫눈일 때 잡았기 때문에 이런 60% 수익이 지금 왔고, 여러분들은 지금까지도 잘 기다리셨다면 이 급등주가 처음에 이제 이 상공을 향해 날아갈 때 이 각도보다 이제 구름 위로 가면 그 위로 올라가는 각도가 훨씬 더 빠르고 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 한 방 나오면 얘도 100% 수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물량 간수만 잘 하시면 된다는 거죠. 아무리 좋은 종목을 좋은 타이밍에 잡았어도 여러분들의 손가락이 홀라당 습관을 버리지 못하면 홀라당 홀라당 팔고 빨리 팔고 다른 거 갈아타야지. 그런 빠른 회전은 정말 선수들급이나 전업투자 정말 그 선수들급이나 그렇게 현금 회전시키면서 가는 거지, 여러분들이 직장일 본업에 하시면서 그렇게 빠른 현금 회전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 잘 산 주식을 물량 간수를 잘하면서 100% 수익을 내는 게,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는 게 훨씬 더 계좌 수익에는 보탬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 간수를 잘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 종목 역시도 여기서 반을 팔았는데 어때요? 반반 전략, 첫 번째 반반 전략. 매수가 안 오죠. 그러면은 20% 수익 났죠. 그래서 이날 제가 서브 계좌로 보내셔라. 서브 계좌, 서브 전략 뭔지 아시겠죠? 서브 전략 왔는데 서브 계좌에서 어때요? 무럭무럭 잘 크고 있죠? 냅두면 되는 거예요. 냅두면. 자, 그리고 이번 달에 또 상한가 수익 냈던 이구산업. 이제 70% 수익권, 오늘 여기 고점에서 70% 수익권이었는데 지금 고점을 계속 넘기고 있어요. 갱신하고 신고가. 저희가 이때 적금을 들었잖아요. 적금 사다가 반 팔고 그 다음에 이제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반 팔았을 때 우리 매수단가 적금이 여기서 들었으니까 반 팔았을 때 그 이후로 반 이후에 반반 전략에서 본청이 오나요? 본청 가격이 안 오죠. 홀딩. 그러면 무조건 20% 수익이 났죠. 여기서. 그래서 서브로 보내셔라. 상한가 같죠? 지금 상한가 가격 위에서 놀고 있죠. 그러니까는 나머지 계좌, 서브 계좌에 있는 이 물량 그냥 냅두시면 된다는 거죠. 이구산업. 그래서 1번과 2번 원칙은 명확히 이제 아실 테고요. 그리고 이제 노터스를 지난주 목요일에 저희가 이제 매수를 했는데 마찬가지 원리죠. 여기 눈, 여기 눈, 박스권, 돌파, 눈, 양봉이죠. 적신호 뜨죠. 적신호 뜨는 때가 주식의 정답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오후장 매수를 했고 3만원에서 고점이었죠. 3만원 익절해서 5% 수익 났죠.
그러면 이제 모든 수익은 1% 수익, 2% 수익, 5% 수익, 10% 수익, 20% 수익, 30% 수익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럼 5% 수익 났기 때문에 반을 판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매수 단가가 오면 본청을 한다는 원칙으로 가져가시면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만약에 이제 20% 가면 서브 계좌로 넣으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동양철관을 보시게 되면 저희가 이 11선 밑에서 매수를 했어요. 이 연두신호 뜰 때. 그래서 5% 수익이 나서 1445원에 오늘 반을 익절하셔라. 반 익절했죠? 이제 5% 수익이 났으니까 반은 챙겨놓고 반이 매수가 오면 자르는 거고 안 오면 들고 가는 거고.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를 잡으면 이 노란선 라인이 단기 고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반을 챙겨놓고 나머지 반으로 노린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1번과 2번은 다 모두 이해가 되셨을 거고, 마지막 3번만 이제 잘 아시면 돼요. 3번은 뭐냐면 저희가 이번 달에 적금 종목을 4월 13일, 그러니까 이구산업은 4월 7일에 적금을 들자 해서 상한가 수익을 냈죠. DR잼 4월 13일 새벽에 올려드렸어요. 새벽 2시에 제가 발굴을 해서 새벽 2시에 올려드렸는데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121선 이하에서 적금을 드셔라. 실적이 지금 이렇게 좋아졌어요. 근데 121선 밑에서 고맙게도 이렇게 수렴을 해주고 있네요. 공짜 주식이죠. 완전 공짜 주식. 그래서 제가 121선 밑에 있을 때 부지런히 이거 담으셔라. 적금을. 그러면 종목 선정은 다 잘 할 수 있어요. 제 정규 수업만 레슨만 잘 들으시면. 그리고 이 차트 세팅만 있으면 한눈에 다 1초 만에 차트 분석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그 새벽에 올려드렸던 거고, 고맙게도 121선 밑에서 3일, 4일, 5일, 6일, 7일, 8일, 9일. 그러면 매일 100만 원씩 샀다. 그러면 평균 단가가 대략 어떻게 사도 이 정도 되겠죠? 이 정도. 그 오늘 아침에 이제 9% 수익권 도달했다. 그 말씀하시는데, 이제 적금을 잘 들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121선을 마침내 돌파를 했어요. 그 어렵다는 매물대를 뚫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음 매물대를 보면 여기 17,000원에 241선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적금을 들어놨고, 제가 원하는 매수 맥점은 어디였어요? 121선 밑에서 사놓자. 사는데 7일 동안 샀는데 이제 마침내 골든크로스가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이 매일 정량같이 매수했던 적금 종목 DR잼은 이제 더 이상 적금을 안 넣으면 된다는 거죠. 이 물량 가지고 들고 가시면 되고, 이 적금 계좌에 다른 종목이 신규로 나오면 그 이제 매일 적금불 그 돈을 남겨두셨다가 그 다음 추후 적금 종목에 매일같이 정량 매수를 하면 된다. 그러다가 시세가 터지면 그 터지는 시기에 이 적신호가 뜬다는 거죠. 이 적신호 뜨고 이제 여기서 10% 수익권 가면 적금은 기본이 10% 수익이다. 그러니까 오늘 9% 수익 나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10% 수익 나면 반 챙겨 놓으셔도 돼요. 근데 일단은 여기 240선까지는 간다라고 보고 홀딩하시라 했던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는 이제 차트를 1초 만에 다 보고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 선정을 하시면 아, 이분의 지금 궤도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셨다 보여지기 때문에 지난주에 뭐 우리 조명 이런 거 어떻냐, 막차 검색식 패턴이잖아요. 이런 것도 좋다. 이런 거 하시라고. 이거 수익 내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종목 선정을 어느 정도 딱 한 3종목에서 5종목 정도 이렇게 하는 스킬을 보면 한 제가 봤을 때 한 어느 정도 위치까지 오셨구나 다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종목 선정을 잘한다는 기본 전제 하에 오늘의 설명드렸던 이 1, 2, 3가지 1, 2, 3번의 이 전략과 원칙만 잘 여러분들이 몸에 배신다면 이 한 번 홀라당 파는 습관이 젖어들면 홀라당에 그냥 평생 못 고쳐요. 이 습관, 나쁜 습관을. 근데 이 세 가지 전략대로 해보시면 이렇게 해서 한 종목, 두 종목 상한가를 맛보면서 해보시면 그게 평생 몸에 배서 종목 선정이 약간 아직 좀 미비하다, 부족하다 하시면 제가 드리는 종목 가지고만 하셔도 충분히 이 세 가지 성공 투자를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우리바이오 상한가 오늘 안 팔잖아요. 들고 가시라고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항상 이 변곡에서 시세가 좀 더디게 나오는 거지 올라타기 시작하면 시세라는 거는 금방 폭등할 때는 또 엄청난 각도로, 급격한 각도로 급등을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식의 메커니즘들, 그래서 왜 2021년 이 노란색 이 바탕화면 이 첫눈이라고 부르는 이 첫눈 종목을 잘 보시라 했는지 아마 연말이 되시면 여러분들이 이 첫눈의 위력, 왜 이거를 오래 강조했는지 분명히 다 느끼시는 날이 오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설명드렸던 이 세 가지 원칙만 그대로만 하신다면 제가 하루 한 달에 드리는 종목 가지고만 하셔도 1, 2, 3번에 매칭되는 상황이 굉장히 많이 온다. 이거를 물량을 간수를 잘 해야 나중에 그림의 떡이 안 된다는 거죠. 급등주는 절대 한 번에 다 팔면, 여기서 매수했는데 여기서 한 번에 다 팔면 나중에 이거 나중에 저점 매도 고점 매수가 돼요. 그래서 악순환의 매매가 꼬일 수가 있어요. 저점 매도 고점 매수로. 그렇기 때문에 급등주를 선취매를 잘했다면, 급등전 선취매를 잘했다면 이 세 가지 원칙대로만 특히나 이 1, 2번만큼은 물량 간수를 어떻게 잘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습관을 여러분들이 들이셔야 올 연말까지 제가 드리는 급등주들 그런 거 물량 간수를 잘 해서 어느 분들은 100%, 200% 수익을 내고 있는데 본인은 10%, 20% 수익 만족하고 상한가에 홀라당 팔아서 더 못 먹었네. 그런 우가 생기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이 원칙을 잘 상기하셔서 몸에 배시게끔 하시면 연말까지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